소혜 안녕. 소혜 안녕. 안녕. 네. 오늘은 소혜가 밥과 콩과 그다음에 시금치와 멸치와 그다음에 우리 고기 반찬과 함께 시작합니다. 어, 소혜 우리 기도. 음, 그래 먹고 있어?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맛있는 음식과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 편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휴를 구하겠는고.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읽으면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주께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 다윗의 인생이 사실은
엄마,
왜? 어, 뱉어 뱉어.
엄마, 엄마, 응?
왜? 음. 아, 콩. 아, 콩이 크다고? 네. 그래서 다윗의 인생에서 어, 이 마지막 절의 고백이 오늘 좀 그 이십삼 편과 많이 생각이 나면서 음, 우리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가 오직 여호와이심을, 사실 우리는 살아갈 때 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와 같은 상황이 있는 게 사실은 너무 좋죠. 그런데 어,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그 관계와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결국은 우리를 무엇보다 기쁘게 해주시고 또 평안히 자게 해주신다는 우리의 참된 안식이 하나님하고 교제함과 하나님과의 동행에 있음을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아멘.
아멘.
음. 소의, 소의 목자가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네, 우리 소혜가 앞으로 살아가실 때 소혜가 어젯밤에도 우리 잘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예요. 아멘.
아멘.
아멘. 소혜, 코끼리 알아? 코끼리?
네.
코끼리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뿌. 응. 이 코끼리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네.
네. 호랑이 알아? 호랑이?
아.
호랑이 어흥. 호랑이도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소혜를 지으시고 다른 것보다 소혜가 제일 예쁘다고 하셨어요.
네.
다른 동물들보다 소혜가 제일 예쁘다고 하셨어요.
네.
예. 하나님, 하나님. 소혜 따라해봐. <clears throat> 아빠 밥 주고. <coughs> 하나님,
아니.
감사, 감사, 멸치, 감사, 합니다.
응. 다다. 다다.
예수님,
다다니.
사랑해요.
다니.
네, 감사합니다. 소혜 안녕, 빠이빠이.
음.
빠이빠이.